이제 이거 넣어볼게요. 아니야, 뭔가 여기서 뭉쳐줄 수 있을 것 같아. 아니야, 넣어줄까? 아니야. 아, 근데 진짜 뭉쳐줄 수 있을 것 같아요.
A few moments later.
음, 넣어줄게요. 안녕하세요, 우동이분들. 음동입니다. 오늘은 이걸 준비했어요. 이거 이쁘죠? 이 워터 스네이크. 뭔가 곧 터질 것 같다. 이거 그 워터 스네이크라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에 주사기로 색소를 한번 넣어보려고요. 그럼 바로 가볼까요? 고고싱! 이거는 다른 예, 아트 코튼 색인가? 이렇게. 자, 넣어볼게요. 혹시 새나? 우와! Oh my god! 아, 눈에, 눈에 들어갔다. 안약처럼 눈에 들어가 버렸어요. 하지만 색이 아직 전 부족해요. 보이세나요? 어, 여기 아랫부분을 보여드려야겠다. 완전 색깔이 이상해졌어요. 완전 조금씩 나와요. 이거 살짝만 짜내서 이걸로 슬라임 만들어 봅시다. 자, 여기까지. 작아진 워터 스네이크는 안녕. 그래서 데코용으로 여기다 냅둬주긴 할게요. 여기에 역시나 이 슬라임 베이스. 어라? 오늘은 수조 상태가 말이 아닌데요. 음, 이걸로 저어줄게요. 너무 큼직하다. 이거는 데코로 냅둘게요. 근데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여기에 투명색 젤리 몬스터를 다 썼기 때문에 투명색 아이슬라임을 넣어줄게요. 아이슬라임 녹이는 법. 손으로 반죽을 해가면서 넣어준다. 액괴 만들고 만들 때 제일 난감할 때가 얼굴 가려울 때예요. 뭔가 그런 거기에 여드름 생길 것 같고. 아니 그나저나 워터 스네이크 이거 주사바늘 생겼나 안 생겼나 보다가 이게 눈에 들어갔거든요? 근데 지금까진 괜찮은데 뭔가 뿌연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거 안경이 뿌연 건가? 아, 근데 이거 괜찮겠죠? 저한테 뭐 불, 불이익이나 막 눈이 아프다던가 그런 일 없겠죠? 진짜 조심해야겠다. 워터 스네이크 가지고 놀다 눈에 들어간 사람. 그게 바로 접니다. 아휴, 눈에 왜 들어가니? 약간 아이슬라임은 뭉쳐주기엔 살짝 뭐라 해야 되지? 얘가 끈적끈적하다 해야 되나? 완전 슬라임 그런 느낌이어서 난감하네요. 어떻게 뭉쳐줘야 되지? 난감. 투명색 재료는 없고 비슷한 초록색깔 젤리몬스터는 찾았거든요. 이 색깔? 이거를 와, 이거 뭐야? 썩은 거 아니야? 이걸 대충 만질 수 있는 <laughs> 부분만 뜯어서 넣어줄게요. 아, 이거 썩은 거 아닌가? 와, 이런 게 집에 있는 줄도 몰랐네. 이거를 아이슬라임에 넣어서 반죽해줍니다. 그럼 뭔가 약간 이게 단단해질 거란 말이죠. 역시 내 예상이 맞았어. 이렇게. 약간이 아니라 엄청 단단해졌는데 이 정도로 단단해질 줄은 몰랐네요. 이거는 살짝 깔아서 휴지 대신 사용해주고 이제 살짝 이걸 넣어서 사인펜으로 섞어줍니다. 뭔가 이거 봐요. 쇼. 뭔가 뭉쳐지고 있어. 뭔가 딸려와. 이런 느낌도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요. 사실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맨날 만들었었는데 유튜브 안 하고 있을 때도 혼자 액괴에 빠져가지고 아, 그게 벌써 몇 년 전이야? 사 년 전인가? 흑흑흑. 시간이 너무 빨라. 이치. 이제 이거 넣어볼게요. 아니야, 뭔가 여기서 뭉쳐줄 수 있을 것 같아. 아니야, 넣어줄까? 아니야. 아, 근데 진짜 뭉쳐줄 수 있을 것 같아요.
A few moments later.
응, 넣어줄게요. 아니, 이거 되게 금방 뭉쳐질 것 같았는데 이렇게나 오래 걸린다고? 아니, 심지어 안 뭉친다고? 후, 이거는 시간이 약이다. 손반죽으로 뭉쳐주면 뭔가 될 것 같아요. 되고 있는데 살짝 끈적끈적하다. 이런 끈적끈적함은 리뉴지. 리뉴는 슬라임 끈적끈적한 걸 잡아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근데 이 친구 저한테 왜 그러지? 에이, 모르겠다. 점토를 넣어줄게요. 너무 끈적끈적하기 때문에 점토를 넣어서 살짝 끈적끈적함을 잡아줄게요. 어? 아니, 천사점토를 넣었는데 왜 녹지? 핸드 솝을 넣어줘 볼게요. 정답은 이거일 수도 있어요. 의외로. 의외로 정답은 진짜 핸드 솝일 수도 있어요. 어, 아, 다행이다. 후, 식겁했네 진짜. 아니, 천사점토 들어가서 녹을 때 이제 어? 어떡하지? 뭔가 쎄해. 뭔가 그 망한, 망함. 더 이상 망치면 안 되는데 영상. 하지만 이렇게 살려주셨습니다. 누가? 저희 핸드 솝 선생님께서. 살짝 끈적거림이 있는데 이거는 뭐 한번 용서해주도록 하고, 이 통에 있는 액괴, 이건 어쩌면 좋죠? 통에 있는 액괴는 여기에 마저 섞어줄게요.
뭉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다 뭉치고 왔는데요. 약간 퐁실퐁실한 느낌이 나긴 하지만 너무 끈적끈적해요. 완전 풀기 대박. 하지만 손에는 그렇게 막 묻고 그런 느낌은 없지만 보시면 이 친구로 오늘은 액괴를 만들어봤는데요. 근데 눈에 들어간 건 살짝 걱정이 되긴 하지만 만약에 영상이 무사히 올라오면 제 눈은 말짱한 걸로 알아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동이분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뒷부분에는 감상시간 살짝 드릴 테니까 재밌게 봐주세요. 그럼 우동이분들 안녕!